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 해밀은 비 온 뒤 맑게 개인 하늘. 지금은 힘들지만 훗날 우리는 뭔가 해낼 수 있을 거야. 다문화, 다사랑, 다 같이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평범한 학교를 만들고 싶었어요. 왜, 왜, 왜? 그 사춘기쯤에 이 아이들이 저를 보고 답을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학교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. 농기구 창고와 한옥집을 빌려서 6명으로 저희가 시작을. 지금은 이제 60명이 다 돼갑니다. 10년 만에.
한 10여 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 안에 새로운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고, 아이들을 도와서 아이들이 만들어낼 세상 꿈꾸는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저희가 학교가 운영이 되는 게 후원금과 열심히 제가 노래를 해서 이 기숙사는 지어졌는데 이 안에 뭘 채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었어요.
사실 소소하게 물건을 채우는 부분들도 돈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일입니다. 그래서 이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원 사업을 이렇게 대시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 1년을 기다렸는데 적당한 사업을 찾을 수 없었고,
비워둘 수밖에 없었던 자리요.
데스커는 그간 많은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피스 체인지 등과 같이 이미 다양한 공간에 가능성을 채워주고 있었는데요. 해밀학교는 아마도 가장 좋은 드라마틱한 기여를 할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생각해 볼수록 이곳은 정말 좋은 채움이 필요한 곳이라고 여겨졌고요. 저희의 데스커의 철학과 기능성으로 그 가능성을 꽃피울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.
완전 감동이죠. 라떼는 상상해 볼 수 없는 가구죠. 저 책상 가운데에 그렇게 선이 올라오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제 학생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생각하니까.
사실 공간이 주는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. 제일 많이 이야기됐던 부분들이 약간 북카페 스타일로 아이들이 그 활동도 하고 책을 읽을 수도 있는 데스커의 가구가 딱 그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이 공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부쩍부쩍 성장하게 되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.
그러면 준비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서요. 잠시만요. 미리 택배로 짐을 붙여서.
9개국에서 12개국 아이들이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마음만 먹으면 9개 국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서로 융합을 하면서
꿈을 꾸면 저희의 다음 세대에 제시하는 어떤 길들이나 방향들이 지금까지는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방향이지 않을까?
세상 나가보면 생소함을 나날이 마주하게 되는데 남들보다 일찍 한다 생각을 하고 좀 더 힘을 내서 매일매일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어차피 안 해본 거는 못하는 게 당연한 거니까 죽기야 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자신감 갖고 당당하게 살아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데스커가 지향하는 심플은 그 완성된 심플이 아니고 받아들이고 좀 더 열려있는 심플인데요. 우리 학생들 하나하나가 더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더 단단해지고 하지만 유연하게 멋진 꿈을 이룰 수 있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 나라에서 설사 인재가 되지는 못할지라도 정말 재밌고 멋있게 잘 살아내기를 부탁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